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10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레전드 소장판 딱지 두 박스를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호 뭐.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포켓몬스터 털러 한번 문방구 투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문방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을 땐 문방구 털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포켓몬 딱지도 있어요? 오랜만에 포켓몬 딱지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 털어야 되겠죠? 오, 뭐야, 팬텀, 미자모, 팬텀, 솔가리오, 5개. 가방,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가방에 들어가네. 와, 어떡하죠? 가방에 안 들어가는데? 와, <laughs> 엄청 뚱뚱해졌는데요? 자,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무거워.
오랜만에 뭐 다른 거 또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만한 장난감이 없는지 찾다가 잊고 있었던 제품을 발견을 했습니다. 포켓몬 딱지. 뭐 딱지라고 하면은 브롤 딱지, 쿠키런 딱지, 포켓몬 딱지, 신비아파트 딱지도 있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포켓몬 딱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큰 거 레전드 소장판 거다이맥스 2탄, 좀 작은 거 최강 캡틴 대왕 딱지 2탄, 초거대 초대왕 딱지 4박스 가지고 왔습니다. 와, 자, 일단은 요 박스에 있는 거는 랜덤이고요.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랜덤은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나가서 직원과 딱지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 골드입니다. 골드! 짠! 오! 레지라! 레지라 골드 포켓몬 나왔습니다. 와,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은 아니어가지고 두 번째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번에도 골드 색상. 과연, 과연, 짠! 오! 우와! 이거 아니겠습니까? 우라오스 나왔습니다. 와, 이제 알았네. 포켓몬 어드벤처 환상의 포켓몬을 찾아라. 포켓몬스터 소드실드 캠페인 코드가 포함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 필요 없고, 제발. 뭐야, 근데 왜 다 골드 색상이야? 아, 이게 포함되어져 있네요. 자, 제발. 짠! 아, 이어서 갑니다. 네 번째. 아, 이건 전부 다 골드 색상이네요. 아이씨, 뭐야. 좋은 거 뽑은 줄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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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종류가 두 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설마? <laughs> 오! 잠만보! 와! 잠만보 나왔습니다. 짠! 히드론! 히드론 나왔습니다. 대왕 딱지 마지막. 제발. 이거 똥손 기분이 가물가물. 중간 크기의 딱지 5박스? 4박스를 가지고 왔네요. 어떤 딱지가 나올지. 오! 무나라!
자, 두 번째. 짠! 오! 골드 색상. 대왕끼리동 나왔습니다. 대왕끼리동. 자, 다음. 아, 또 골드 색상. 석탄상. 중간급 크기의 딱지들은 그냥 휙휙 넘어가 버리죠. 아! EV. 와, EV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초대왕 딱지. 짜잔. 자, 아무래도 크기가 크고 비싸기 때문에 뽑아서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오면 굉장히 속상하겠죠. 그래서인지 이거는 랜덤이 아니더라고요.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확실히 초대왕이라서 그런지 컬러야. 와, 솔가레오. 와마, 진짜 멋있다. 와. 자, 이번에는 그 최근에 나온 박스 팩이죠. 짠! 팬텀 신제품입니다. 팬텀! 야, 이거 대왕은 진짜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거 굉장히 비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리자몽! 와, 리자몽. 와, 이왕이면 흑자몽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흑자몽이었으면 제가 여기다 카드 흑자몽 딱 붙여가지고 흑자몽 카드 딱지 세트. 자, 오늘 뽑은 딱지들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리자몽, 와, 이거 진짜 마음에 들고요. 팬텀, 그리고 솔가레오, 루나아라, 그 다음에 대왕 딱지에는 요거 레지라, 우라오스, 잠만보, 그 다음에 얘가 뭐죠? 히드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대왕끼리동, 석탄상, EV, 그 다음에 루나아라까지 이렇게 초대왕에서 그 다음에 중간급까지 한번 싹 뽑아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잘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같이 Let's go! 자, 직원과 3개씩 선택해서 한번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왕 하나, 대왕 하나, 그 다음에 중간 크기 하나. 리자몽. 그리고 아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3개 뽑아야 큰 거 하나 내려놓으시라고요. 그 다음에 조그만 거 하나. 가위바위보. 자, 저희는 치는 거는 크게 상관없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본가?
2,000 years later.
지금 저희가 딱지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30분째 못 넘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넘길 수 있도록 뒤집었어요. 자, 갑니다. 아, 힘이 없어 이제. 우와, 다시. 아, 진짜. 이거. 자, 이번에는 큰 거. 아, 오! 아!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림도 없다. 아!
와우. 아.
A few moments later.
솔가레오 한 방에 넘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뻥치지 마!
<laughs> 이거 아니겠습니까? 더워. 저는 다 넘겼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